74편은 내용으로 볼 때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이 버림을 받은 것, 땅이 황폐하게 되고 이방 침략자로부터 성소라고 되어 있지만 성전이 무너지고 파괴된 것에 대한 공동체의 비탄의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표제는 역시 아삽의 마스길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는데요. 언제냐 이때가 크게 두 가지를 지금 비탄하며 이야기를 하는데요. 첫째는 성전이 완전히 파괴되었다라는 것으로 비탄하고, 두 번째는 당시에 어떤 선지자도 없다라고 하는 것으로 비탄을 합니다. 도대체 이때가 언제냐에 대한 여러 학자들의 주장인데, 공통적으로 대부분 586년 그리고 587년에 있었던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스라엘을 침략해서 그때 성전이 파괴되었던 때였을 것이다 라고 공통적으로 주장을 합니다. 그렇다면 시인이 말한 더는 선지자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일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또 그 포로 생활을 하는 가운데에 활동했던 선지자가 예레미야나 에스겔 선지자가 있는데 왜 선지자가 없다고 했을까? 이 지금 시를, 이 노래를 기록하고 있는 시인은 포로로 잡혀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땅에서가 아니라 포로로 잡혀간 상황 속에서 그들의 공동체, 지금 포로가 된 그들의 공동체 속에서 선지자가 없다라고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말씀은 크게 두 단락으로 볼 수 있는데요. 1절부터 9절 그리고 10절부터 23절로 나누어서 볼 수 있습니다. 1절은 질문 형식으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진노의 연기를 발하셨습니까? 라고 하는 수사학적인 질문인데요. 이 질문 형식으로 시작하고 10절 또한 영원히 주의 이름을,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까? 라고 하는 질문 형식으로 시작함으로 이렇게 두 단락으로 살펴볼 수 있고, 2절과 18절에는 각각 하나님이 기억해 달라고 하는 지금 우리의 상황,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 달라라고 하는 또 동일된 이런 문구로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1절의 시작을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히 버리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수사학적인 질문은 이미 답을 자기들이 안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하는 말보다 더 강조하고 더 생각하게 하기 위해서 질문의 형식을 빌려온 거지 정말 몰라서 질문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찌하여 영원히 버리셨나이까라고 말을 하지만 그 답을 알고 있어요. 그 답은 우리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또 하나님이 계속해서 경고하셨잖아요. 근데 그 경고조차를 무시해버린 결과예요. 그걸 알지만 이것이 너무 혹독한 거예요. 당하고 나니까 그제서야 실감이 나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이 이렇게 가혹하구나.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징이었던 성전이 무너지고 파괴되고 부서지는 것을 그들이 직접 보았거나 보고 있거나 아니면 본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서 그것을 회상하면서 이 시를 지었을 겁니다. 눈앞에서 성전이 부서지고 성전의 기물들이 파괴되는 모습을 그들이 직접 보면서 지금 느꼈던 그런 느낌들을 시에 담습니다. 그들이 성전을 파괴하고 그곳에 자신들의 승리의 깃발을 세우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잠잠하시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주지 않으시냐? 그런 가운데 얼마나 더 우리가 기다려야 되느냐라는 것을 말씀하지 않는다라는 것에 대한 탄식입니다. 이 탄식은 그냥 어쩔 수 없는 인간의 탄식이에요. 그 안에는 오늘 우리가 찬양을 드렸지만 그 안에는, 이 탄식 안에는 분명히 그들이 자신들이 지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그냥 막연하게 왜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버리셨습니까? 하나님 어디 계신 겁니까? 라고 하는 탄식만이 아니라 이 탄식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왜 일어났는지, 왜 이러한 끔찍한 상황이 우리에게 주어졌는지 그것을 모른다면 이것은 그냥 어리석은 자의 탄식, 어리석은 자의 불만과 또 하나님을 향한 불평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불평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 탄식을 통해서 우리를 돌아보자는 거예요. 이 탄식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죄를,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는지를 돌아보자라고 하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18절과 22절을 보시면 반복해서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두고 보실 것입니까? 라고 하는 내용을 지금 강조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능력을 나타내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11절의 탄식은 하나님께서 출애굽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애굽 사람들을 향해서 출애굽기 15장에 보면 그 강한 오른손을 펴시어 애굽인들을 치셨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 강력한 애굽인들을 하나님이 오른손 하나로, 오른손 또는 오른손가락인데 손가락 하나로 그들을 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고 그들이 생각합니다. 아무리 바벨론이고 아무리 강대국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충분히 그들을 엎으시고 쓰러뜨리실 수 있는데 왜 하나님이 침묵하시느냐에 대한 부분을 지금 강조합니다. 그래서 14절을 보시면 13절부터 하나님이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홍해바다를 상징합니다. 홍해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제가 가진 성경, 개역 성경은 악어의 머리를 파쇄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말씀드린 것처럼 용들의 머리라고 하는 것은 그냥 상징적인 부분이에요. 정말 용들이 있다는 게 아니고 그 바다에 사는 포악한, 그래서 이것을 악어라고 보기도 해요. 포악한 그 바다의 짐승인 악어들과 또 악어라고 번역된 것이 아까 읽으실 때 보니까 개역개정 성경은 리워야단이라고 썼거든요. 이 리워야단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세 곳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시편에서 한 두세 번 반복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리워야단이 욥기에 나오죠. 욥기에 두 번에 걸쳐서 리워야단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가장 포악하고 또 욥이 살았던 곳이 사실은 들판인데 광야인데, 이것은 이제 강이나 강에 주로 서식하는 짐승인데요. 이것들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거 보면 좀 이렇게 해변가와 멀지 않은 곳에, 강과 멀지 않은 곳에 욥이 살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요. 41장, 욥기 41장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리워야단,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리워야단을 다스릴 수 있느냐?
리워야단을 순종하게 할 수 있느냐, 길들일 수 있느냐 이 말이죠. 욥이 말합니다. 저는 가까이 가는 것조차 싫습니다. 그는 포악해서 절대 말을 듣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을 하죠. 그런데 그 리워야단을 다스리는 자가 누구냐? 리워야단뿐만 아니라 하늘의 별, 바다의 산, 여러 가지를 설명하면서 그것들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만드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 아니시더냐? 그런데 왜 네가 하나님을 다스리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깨우침이었어요. 근데 이 리워야단 그리고 이사야서에 몇 번 등장하는데요. 그 이사야서 27장에서는 이 리워야단을 그 뱀으로 설명을 해요. 그래서 이 리워야단이 큰 뱀이든지 물에서 사는 큰 뱀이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용들을 악어로 지금 설명했든지 간에 이 통제할 수 없는 그리고 무시무시한 아주 흉폭한 성질을 가진 이런 짐승들. 중요한 거는 이 짐승들의 머리를 깨시고 이 짐승들을 죽이신 장면을 왜 시인이 소개하느냐라고 하는 이유입니다. 단순히 하나님이 강하시다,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함이 아니라 이사야 27장 말씀드린 리워야단에 대한 설명을 한 마지막 13절을 보면 이 설명이 있어요. 이사야 27장 1절에서도 그때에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 리워야단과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고 설명을 하고 27장 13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날에는 큰 나팔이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과 애굽 땅으로 쫓겨난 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예언되어 있어요. 다시 말하면 이 시인은 지금 바다의 용들 그리고 리워야단을 하나님이 깨부셨다라고 하는 내용뿐만 아니라 그 마지막 13절에 있는 것처럼 그때 그날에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에게 또는 애굽인들에게 쫓겨난 자들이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 예배드릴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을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다시 하나님이 그 용들의 머리를 깨고 리워야단을 부셔버릴 때에 하나님의 약속이었던 우리가 다시 돌아오리라, 다시 돌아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리라 라고 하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싶었던 거예요. 돌아오기를 원하는 마음을 담은 거죠. 19절에 가면 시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지를, 우리 성경에도 그렇게 돼 있는데 맷비둘기라고 하는 설명을 했어요. 우리는 주의 맷비둘기와 같습니다 라고 하는 설명인데 비둘기과에 속한 겁니다. 근데 이것은 보통 이제 비둘기를 전령으로 사용을 많이 해요. 그때는 비둘기가 돌아오는 회귀 본능이 있다 보니까 비둘기에다가 이제 편지나 이런 것들을 묶어서 비둘기를 날려보내는 훈련시키는 비둘기들이 있었는데 이 맷비둘기는 그냥 떠돌아다니는 비둘기예요. 정처 없이 여기저기 산과 들로 떠돌아다니는 이런 그 비둘기와 똑같지는 않지만 하여튼 멀리 날아다니는 새에 불과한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그렇다는 거죠. 정처 없이 자기들이 정한 곳이 없이 여기저기 끌려다니고 떠돌아다니는 신세를 맷비둘기로 설명을 하면서 그 맷비둘기가 사나운 들짐승에게 잡혀먹는 이러한 지금의 처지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끝으로 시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언약을 돌아보실 것을 기억해 주실 것을 기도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시내산 언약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실 것과 그리고 그들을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언약이에요. 이게 우스꽝스러운 것은 이미 그 언약이 이루어졌거든요. 이루어졌잖아요. 약속의 땅에 이미 들어간 지가 오래전이고, 근데 그 땅에서 지금 포로로 잡혀간 거예요. 수백 년이 지나서 포로로 잡혀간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다시 시내산 언약을 꺼내어 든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라고 하는 억지예요. 이제 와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참으시고 기다려주시고 선지자를 보내어 말씀하셨는데도 그때는 듣지도 않다가 이제 포로로 잡혀와서 절망 가운데 도저히 답을 찾을 수 없는 상황에서 이제 와서 하나님 약속을 기억해달라고 한다고요? 정말 억지죠. 그러나 억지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달라고 하는 이 간절함을 뭐라도 잡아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거역했는데 이제 와서 하나님 약속을 기억해달라고 말하는 것 얼마나 우스꽝스러워요. 그러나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는 이 노래를 담았어요. 어찌 보면 얼마나 답답하면, 얼마나 간절하면 이렇게 했을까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어려움에 당했을 때에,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말도 되지 않는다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그래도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내가 잘못했다고, 하나님 나를 사랑해달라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하는 떼를 써서라도 하나님이 그것을 싫어하시는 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봅니다. 그래서 이 모습 속에서 우리도 예상치 못한 어려움들이 있을 때에 물론 내가 잘못하고 내가 하나님을 떠난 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돌아보는 일이 필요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마찬가지로 어제 말씀에 이어서 지금 공격하고 있는 악인들, 그리고 자기들이 의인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언제까지 저들이 저렇게 행하도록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오히려 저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지 않습니까? 라는 말로 하나님을 설득시킨다고 해야 될까요? 하여튼 어찌 보면 참 그 상황을 알면 말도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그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좀 기억하셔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실 것을 이 시편에 담습니다. 이것을 노래하며 돌아가기를, 다시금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그 마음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우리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일이야말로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9월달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우리와 또 교회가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